어? 좆됐다.
왜?
나 컴퓨터 소리가 안 나.
에?
이거, 이거, 잠깐만. 아, 이거 고친 좆된 게 아닌가? 잠시만요.
네?
소리가 왜 안 나지? 좆됐다.
와, 니달리 죽었네? 소리 안 나요?
<laughs> 재부팅 해야 된다.
미친. 어떡해, 그러면.
<laughs> 아니, 이게 방송, 방송하기 전에 미리 설정을 해놨어야 되는데, 어, 깜빡하고 안 했다, 내가 이거를.
이거 어떡해, 그러면. 네. 안 했어요?
아, 내가 귀찮아서 깜빡, 귀찮아 생각 못했다, 내가 이거를.
그럼 어떡해.
제- 리방해줘. 여러분, 잠시만요. 방, 방- 게임은 계속 할 수 있는데, 투컴이라서, 이거 한 컴퓨터 리, 뭐야, 그거 해야 돼. 재부팅 해야 돼. 잠시만, 저 재부팅 좀 하고 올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아, 깜빡했네.
와, 마오카이도 미쳤는데요? 아!
자, 자, 이러면,
미쳤다. 이거 어디 갔어, 똘킹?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Q 존나 잘, 이거 어떻게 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아무것도 못한다. 아무것도 못해. 그래, 일업부터 해야겠다. 아, 근데 왜 하필, 왜 하필, 왜 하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나 이거, <laughs> 나 이거 레벨업 할 수 있어요?
네, 재- 재부팅 했어요.
<laughs> 나 bottom에서 고통받아요.
뭐라고요? 뭔데? 아, 뭐야, 렉사이 혼자 있네? 뭐야?
아, 속상해.
어, 아, 이 레벨만 버텨요. 이 레벨까지만 버텨야 돼. 괜찮아. 이 레벨까지만 버텨봐요, 최대한. 나, 나 방송 켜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속상해. 빨리 켜, 빨리!
방송 키지 못하고 있네? 잠깐만, 나 방송 키고 싶은데. 어, 됐다. 그래서 알송도 키고, 이것도 키고, 이것도 키고.
누구, 누구 있다. 아, 잠시만! 이게 뭐야!
아, 이 레벨까지만 버텨. 이 레벨까지 버티면 상관없어. 괜찮아, 할 수 있어.
와, 너무 세다. 미쳤다.
됐다. 미드는 개털 수 있어. 잠깐만. <laughs> 좀만 참아요, 좀만 참아. 내가 방송, 방송만 키면 내 빡 집중하면 되니까.
살려줘요. 살려줘요.
좀만, 좀만, 좀만.
아, 방송 안 켜지는 거야. 악녀 시청자 많이 늘었네요. 이게 사실, 사실 제가 다 계획한 거였어요.
거짓말 하지 마.
진짠데.
빨리 들어와요.
사실 아까부터 방송 소리 났는데 일부러 소리 꺼두고서 소리 안 나는 척하고 악녀 시청자 늘리려고 제가 구라친 거였어요.
거짓말 하지 마.
너무 티났나?
거짓말 하지 마요.
네, 거짓말이에요.
아, 씨발.
오케이, 와, 살았다. 와, 방금 명장면 나왔는데 방송 안 틀었어.
아,
<laughs> 아, 나 이제 이제 틀었다. 아, 개 잘했는데.
아, 저 씨방새 죽여버려. 개새끼가. 아,
됐다. 아, 됐어, 됐어. 방송 켰어, 방송 켰어.
이거 지가겠다.
됐다. 네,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방송 키느라 제가 개고생을 했네, 진짜. 아, 죽을 뻔했네.
와, 피오라 미쳤는데?
족밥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 아, 존나 아깝다. 아! 아, 아니, 방송 키기 전에 이 킬 먹었는데 방송 키자마자 일 데스 했잖아. 방송 끄겠습니다. 안녕. 아, 씨발.
이게 무슨 말이야?
명장면 나오고 방송을 안, 방송을 켜놨네. 어, 좋아, 좋아. 지순이 말파였나요? 정글 들고 있지, 지금.
네.
그래, 말파 사실 라인전 쓰레기니까. 자, 카타리나 육 레벨 찍고 이제 날아다니겠습니다. 제가 한번. 캐리하면 나가면 향기 감사합니다. 캐리하면 나간다고요? 금방 나가시겠네요, 이제. 미리 인사드릴게요. 안녕.
미친.
미, 미리 먼저 인사드릴게요. 곧 나가실 것 같으니까. 어때요? 그 에이피에스, 에이피에스 할만해요?
쳤는데? 아직 모르겠어요.
그 Q만 계속 날리면 되는데.
루시안이라서 모르겠어요. <laughs>
왜 자꾸 피해요?
네. 아니네.
나 육 레벨이다. 뭐야, 궁이 안 써져? 아니, 뭐야? 잠깐만, 궁이 왜 안 써졌지? 정말 죄송합니다. 분명히 눌렀는데? 네, 안녕하세요. 음... 됐다. 아니, 많이 힘드시면 바텀 가겠습니다, 제가.
미쳤다. 미쳤다. 아유, 아파라.
잡았다.
아, 가까이 좀 같이 아, 달라고 계속 앞으로 가고 있는데 왜 자꾸 도망가? 아무도 없잖아. 아, 바로 계속 가까이 가고 있는데 왜 같이 도망가냐고. 그냥 버리고 도망가네. 왜, 왜 도망갔어요? 아, 진짜.
아니, 난, 나는 살 줄 알았어. 나, 나, 아니, 난 살 줄 알았지.
아니, 왜 도망갔잖아요, 분명.
아니야, 살 줄 알았어. 아니, 난 살 줄 알았죠.
아,
내 또 이렇게 죽을 줄 알았나.
어떻게든 탈라고 내가 <laughs> 밟고 있는데.
말이라도 해주지. 왜 말을 안 했어요?
아, 당연, 당연히 올 줄 알았지, 나는, 나한테. 안 됐다. 위험해, 위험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럭스 미쳤다. 아, 그래도 우리 팀 잘해요, 그래도.
그래요?
아마도.
뒤, 뒤는?
적이 미쳐 날뛰고
헉, 미쳤는데?
오!
아군이
아, 씨발! <laughs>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얘네? 왜 이렇게 어렵지?
아군이
헐, 십오 대 십육. 아슬아슬하게 지고 있네. 이거 세지, 얘네?
미쳤다!
루덴 가자. 선템을 잘못 정했, 아, 이거, 이거면 안 되겠다. 심으로 가야겠다.
임마! 임마! <laughs> 임마!
아, 이게 뭐야! 아무것도 못하잖아! 딜 왜 이렇게 안 박혀? 이거 괜히 갔나?
파괴
서리형 괜히 갔나? 아, 씨발. 뭐 이렇게 약해.
적을
돈 벌러 왔는데 이거 전혀 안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음부터 힘을 갖고 올. 아, 존나 약하네. 딜 한 개도 안 나와. 괜히 새로운 템 시도했네요.
적 전장을 처치했습니다.
어, 좋은 것 같아.
에이피 렉사이?
응.
할만해요, 거기서. 리안드리 막 이런 거 가요. 라일라 이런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친다!
아, 계속 나와!
<laughs>
뭐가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 딜 왜 이렇게 안 나와? 아니, 아니, 궁선, 마방템 있나?
어디서 죽었어요?
마방템도 없어. 왜 이렇게 약한 거지? 딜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지? 말이 안 돼. 내가 아는, 내가 아는 카타가 아니야.
카드 너무 먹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괜히 갔나봐요. 서리왕을. 제 템 선택을 좀 잘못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궁 왜 안 써? 궁.
제 top 밀린다. 천천히 해보자. 아, 씨발, 천천히 못할 것 같아.
와, 존나 세다! 아!
<gasps> 말도 안 돼, 못 이겨. 아, <laughs> 씨발.
와, 미쳤어.
딜 한 개도 안 나와. 죄송합니다. 제 템을 잘못 골랐네요. 딜이 아예 안 나와요. 분명 헤카림 궁도 피했는데.
와, 이거 뭐야?
뭐야, 방금 전에? 세 개 날아간 것 같은데?
어, 궁 새로 나, 세 개 날라갔는데? 뭐였지?
뭐야, nightmare mode야? 어, 나만, 나만 잘못 본 게 아니네.
그니까.
근데 나도 정글 돌아야겠다. 이렇게 약하냐?
와! 아!
어머.
피오라 존나 세. 아, 버그래요.
서려왕 좀 나중에 할 거랬네. 옛날에 서려왕 갔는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그때 선택 안 뽑고 중간에 뽑았는데 괜찮았는데 지금 졸라 약하네, 선택 뽑으니까.
응.
딜이 아예 안 나와. 어, 씨발.
아군이
와,
학살 중입니다.
개쎄네.
어, 저게 안 죽어. 말도 안 돼. 아이씨. <laughs> 내가 한 딜이 아니다. 아, 서려왕 주문이 너프가 먹었어요? 그래?
음. 와, 미쳤다. 와,
좋아, 좋아. 어이, 어, 무서워.
이거 봐! 말도 안 돼!
무서워, 저거 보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팀인데 내가 무섭다. 다, 다 밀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게 없어, 탈게.
와, 럭스 미쳤는데요, 막.
여러 잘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정도면.
응. 근데 우리 bottom 어떻게 함?
bottom은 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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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단판 가자.
<laughs> 그래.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 지금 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 어떡하냐? 누가 물어봤어? 누가 말했어, 방금 전에? 악녀님이죠?
뭐라고요?
아, 써야죠, 그러면! 나한테 물어봐요.
내가 언제 물어봤어, 이 멍청아!
물어봤잖아, 방금 전에.
왜 갔어, 왜 갔어, 거기?
님 딱 갔어야지. 그거 물어보기 전에 바로 보자마자, 어, bottom이 일류 있네? 갔어야지. 왜 나한테 물어봐요, 그걸. 아, 진짜 망했다. 망했다. <laughs> 삼 킬 팔 데스. 와, 피오라 무섭다, 쟤.
와, 졸라 세다, 미쳤다. 아! 아, 피오라 진짜 무섭다.
같이 죽겠다, 같이 죽겠어.
제압되었습니다.
구해주러 왔는데. 어, 오케이. 더블 킬. 기사회생하겠어, 이걸로. 아, 조냐도 쿨감 붙었네, 이제 보니까, 근데.
피오라 정말 무섭다.
진짜 내 못 이길 것 같은데?
응. 왜 이렇게 공을 안.
뭐야? 좋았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방금 마오카이 순간이동했던데. 아니, 어떨 것 같아? 이길 것 같아요, 이거?
이거요?
예.
아니요. 피오라 너무 무서워요. 피오라, 피오라 만나봤어요?
아, 리안드리 라이, 리안드리 라일라이 가요, 리안드리 라일라이.
<laughs> 알았어요.
그거 가면 할만할 거예요.
야, 나 잘못 왔다. 어, 나 잘못 왔다. 야, 이 씨발놈아.
와, 뭐야, 땅굴 파는 거 봐. <laughs> 아, 근데 피오로 따라가, 아, 따라가네.
미쳤어요. 와!
아, 존나 세!
와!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나 왜 이렇게 약한데 쟤 왜 이렇게 센 거야? 아, 씨발! 아, <laughs> 아, 이게 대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정말.
어, 짜증나. 내가 하는 카타리나가 아니야. 다판 이지리어야겠다. 저 뭐야. 아, 이거 무난하게 이인 줄 알았는데.
와!
아, 루시안이 에이피 루시안이구나. 저도 살만하겠다. 그냥 루시안보다. 그냥 지신 궁 박아요. 궁 아끼지 말고. <laughs>
와! 존나!
아, 이게 마오카이 저거 Q 때문에 자꾸 내 궁이 끊기는 거였구나. 아까부터 왜 자꾸 끊기나 했는데. 마오카이가 에어본이 있었구나, 저거. 아, 뭔가 했네. 궁에 쓸 수가 없네.
와, 근데 저 럭스 진짜 이상하다. 어떻게 저렇게 날아가지?
<laughs> 난판 가자, 이거 안 되겠다.
그래요.
힘들다, 힘들어. 죄송합니다. 제가 템을 잘못 고른 게 좀 실수였던 것 같아요.
아니, 좀 망했어. 난 망했어.
이거 봐. 공을 아예 안 떨어지.
와!
이 상대 조합상 이게 카타리나가 힘을 쓸 수가 없다. 이게 보니까 너무 잘 끊는다, 얘네가.
그러네. 어. 와. 럭스 뭐야?
데미지 것 같아.
어떻게 저렇게 갈 수가 있지?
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쉽다, 아쉬워.
그러게요. 와! 공 날아가는 거 봐.
아예 안 나온다. 너무 못 컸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내 캐리하려고 했는데 캐리가 조금, 조금 실패했네요. 죄송해요. 초반에 좀 실수가 좀 많았어.
아니에요. 아, 근데 렉사이도 힘들어요. 후반 아니면.
에스 별로 안 좋아요?
네.
괜찮던데.
잠깐만.
다른 사람 불러야겠다.
누구?